여러분, 안녕하세요. 아이언TV의 아이언입니다. 오늘은 제가 홍보를 하려 합니다. 얘가 저희 사촌에서 제가 홍보를 해줄까 했는데 홍보를 꼭 해달라고 하네요. 먼저 어떻게 하냐면 여기 구독을 <laughs> 눌러주시면 됩니다. 전 이미 눌렀어요. 만약에 여기 오신다면은 여기 이벤트를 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더 이득인 그런 홍보였습니다. 다음에도 또 다른 홍보를 할 수 있으면 할게요. 그러면 빠이염!